예, 저녁을 먹었습니다. 아, 오늘 또 몇 가지 이야기 하겠습니다. 아, 흙에서 뛰나 인조잔디에서 뛰나 뭐 천연잔디에서 뛰나 예, 차이가 있습니다. 인조잔디는 회복주 할 때 뛰십시오. 그 쿠션이 좀 있고 그렇거든요. 거기서 계속 뛰는 거는 너무 딱딱한데 뛰면은 발바닥이 안 좋거든요. 이게 족저근막도 뭐 그런 것도 걸릴 확률도 있고 안 좋고, 그리고 너무 쿠션이 몰랑몰랑한 데서 뛰면 무릎이 안 좋아집니다. 예, 적당한 좀 뭐라 해야 되노, 쿠션이 약간 있는 그런 곳, 흙이 제일 좋고, 흙 다음으로 뛰라 하면은 원래 천연잔디인데, 천연잔디는 골프장처럼 그렇게 쿠션이 뭐 노면도 뭐 고르고 그런 잔디가 아니고 울퉁불퉁하면 그런 데는 뛰지 마십시오. 예, 흙 다음에 이제 음, 천연잔디인데 노면 고른 거, 어, 울퉁불퉁한 천연잔디는 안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도로, 도로도 아스팔트 같은 거, 우리가 소방도로 같은 거, 노면이 완전 깨끗하고 뭐 돌출된 거 한 게 없는 그런 데는 좋습니다. 인도처럼 울퉁불퉁한 거 그런 데 잘못 뛰면 발목 다 나갑니다. 그리고 이제 인조잔디는 거기에는 보면은 쿠션도 좀 있, 있는데 그거는 그냥 회복주 할 때, 아, 내가 오늘 강한 거 강하게 뛰었잖아요. 그럼 회복주 할 때 천천히 뛰잖아요. 그런 데는 인조잔디입니다. 인조잔디하고 도로하고 비교한다면은 용도가 틀립니다. 도로는 말 그대로 우리가 도로에서 시합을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도로에서 어느 정도 적응을 시켜야 되거든요. 그 도로가 첫 번째입니다. 인조잔디는 그냥 회복주 할 때 내 이제 몸 상태 이제 천천히 하면서 회복할 때 인조잔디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제 초보자들 그 훈련을 보니까 아, 겁나게 하대요. 겁나게 십 킬로미터 막 십 킬로미터 막 하고 막 그런 식으로. 훈련은 십 분, 십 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수준 올라가면 이십 분, 이십 분에서 뭐 삼십 분. 원래 그 처음에 할 때 걷기부터 하잖아요. 원래 걷기부터 합니다. 걷기 하다가 뛰다가 걷다가 뛰다가 걷다가 점차 점차 어, 걷는 거를 줄이면서 나중에는 전부 다 뛰 들어가잖아요. 예, 처음부터 이런 패턴으로 해서 이제 뛰기 시작하면 이제 십 분, 십오 분, 이십 분. 보통 이제 오 분 단위보다 십 분 단위로 해가 늘리거든요. 십 분, 그 다음 이십 분. 근데 뭐 얼마 안 돼가 또 삼십 분, 뭐 몇 주 안 돼가 그 연예인들도 보면 뭐 하프 뛰고 그러는 거 두 시간 넘고 그런 거 보면 한꺼번에 막 뛰어 올라가더라고요. 아, 근데 단기전으로 뭐 결실을 보려면 뭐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, 그리고 운동을 뭐 일 년, 이 년, 삼 년 이렇게 꾸준히 한다 하면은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. 저처럼 하십시오. 저처럼. 저는 아마 제가 이제 작년 십일월 달에 시작했는데 십일월 달에 보면은 훈련 내용이 전부 이십 분 조깅이었어요. 이십 분. 지금 유월 달이잖아요. 이제 삼십 분 조깅하고 있, 있어요. 삼십 분 조깅. 뭐 시간도 그렇겠지만 아마 가을쯤 되면 이제 사십 분까지 갈란가 아니면 삼십오 분쯤에서 이제 훈련을 이렇게 하는가. 훈련량을 막 많이 하자, 훈련량을 막 끌어올리자, 그거는 최고 어리석은 방법이에요. 훈련을 많이 한다는 것은 최 마지막에 쓰는 히든 카드예요. 그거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잖아요. <laughs> 그럴 때, 어, 말 그대로 훈련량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잖아요. 지금 좀 삼십 분 해도 체중이 빠지잖아요. 한 구 킬로그램 넘게 빠졌잖아요. 지금 칠십 점 삼까지 찍었잖아요. 뭐 칠십일 갔다가 칠십 킬로그램 갔다가. 근데 굳이 뭐 그렇게 한 시간까지 할 필요성이 없잖아요. 삼십 분 해도 꾸준히 매일매일 성실하면 하기 하면은 빠집니다. 그리고 천천히 자꾸 뛰지 마세요. 천천히 계속 뭐 샤킹 뭐 걷기 비스무리하는 속도 엘에스디 같은 자꾸 뛰면 많이 뛰잖아요. 근육이 한 개도 없어요. 싹 다 빠집니다. 예, 질주해야 돼요. 질주. 질주하면 저번에 저 뭐냐 그 진해에서 저하고 같이 뛰신 분 체중이 키가 백팔십 넘고 그분 질주 몇 개 하니까 모처럼 아마, 아마 운동했을 했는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. 아마 가슴도 헉 거리고 완전 다리도 뭐 뭔가 모르게 뭐 피가 완전 샘솟는 그런 기분. 보통 삼십 분 조깅하면은 빠른 조깅 하잖아요. 그러면 몸 풀리고 난 다음에 뭐 오 분 십 분 후반부에 이제 그래 여면 되고, 그건 질주는 운동 끝나고 어 이제 해도 되고, 아니면은 한 몸 푸는 시간에 한 십오 분 정도 하고 오늘은 좀 질주를 좀 해야 되겠다 하면 이십 개 삼십 개 하는 것 같으면 뭐 몸 푸는 조깅 이십 분 하고 이제 질주를 이제 합니다. 그 뭐 질주를 하는 거리는 통상 보통 한 오십에서 한 팔십 미터 하는데 좀 더 길게 할 수도 있어요. 백 미터 정도. 근데 길게 하게 되면은 그 뭐냐 속도가 늘어지잖아요. 그리고 한번 하게 되면 좀 숨이 차기 때문에 또, 또 회복을 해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조금 좀 짧게 갑니다. 짧게 하면서 회복을 짧게 주면서 이렇게 속도를 더 가야 되거든요. 질주는 말 그대로 거의 백 미터에 준하는 속도를 내는 겁니다. 질주. 조깅하고 틀려요. 질주를 해야지만 보폭이 커집니다. 보폭을 커지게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, 어, 걷, 큰 걸음으로 걷기. 그리고 두 번째, 질주. 빠른 속도로 질주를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보폭 커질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제 보강운동, 요 깍지 끼고 해가지고 큰 걸음으로 이렇게 앞으로 전진하는 거. 요런 한 세 가지만 해도 보폭이 커집니다. 몇 달 꾸준히 하게 되면은. 그리고 이제 준비를 하면은 내가 풀코스를 준비한다. 그럼 가을에 풀코스를 준비한다. 그러면은 한 여름까지 스피드 매진하고 구월 달부터 충분히 해도 됩니다. 한 두 달 해도 충분히 다 따라가요. 그거. 예전에 제가 애들 바둑을 가르쳐 보니까 제가 학교 애들 초등학교도 뭐 특기적성 내가 바둑 가르쳤거든요. 가르쳐 보니까 동생은 그 동생 여동생은 어 영어를 일 년 전에 공부를 했어요. 그 뭐 본인은 바둑만 공부하는 거라 바둑하고 뭐 태권도만 했어요. 그래가 이 학년 되고 삼 학년 돼가지고 이제 이제 뭐 다시 이제 영어를 하는데 그 몇 년 배운 거 한 달도 안 돼가 다 따라가요. 우리가 수학을 문제를 풀잖아요. 문제를 풀, 푸는 데 있어 가지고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넘어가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완전히 마스터하고 난 다음에 넘어가야 돼요. 조금 은거주춤하게 아, 아리송한 상태에서 자꾸 넘어가잖아요. 그러면 그, 결국에는 그 문제를 못 풉니다. 그래 초보자들은 시간 늘리는 게 문제가 아니고 거리 많이 뛰는 게 문제 아니고 자세 교정부터 해야 됩니다. 자세. 자세 교정을 안 하잖아요. 운동이 뭐 오 년 십 년 되면 부상을 달고 다닙니다. 아마 부상을 많이 달고 다니신 분들은 처음부터 기초적인 자세 교정을 안 했어요. 자세 교정 같은 경우 내가 뭐 어, 운동하기 전에 뭐 내가 팔자걸음 걸었든지 아니면 자세 자체가 조금 뛰는데 하고 뭐 십일자 정자세가 아니고 그런 자세로 계신 분들이 자세를 교정하는데 시간 많이 걸리잖아요. 그러면 그 자세를 교정을 좀 해야 돼요. 하면서 이제 달리기가 정확한 착지에 의한 어, 달리기가 돼야 돼요. 그리고 발에 맞는 신발을 선택해야 돼요. 신발에 맞는 발로 끼우면 안 됩니다. 그 거꾸로 가면은 내 발 구조가 나는 저는 볼이 넓어요. 그 볼이 넓은 신발은 어, 메이커가 어떤 거다. 그리고 내가 어떤 스타일을 줘, 내가 주법 자체가 깔려서 간다. 아니면 좀 롱으로 간다. 뭐 거기에 따라 맞는 신발을 선택해 가지고 가야 됩니다. 그리고 내가 주머니 사정이 안 좋다. 뭐 예전에 저는 주머니 사정이 안 좋아서 항상 신발 첫 번째 보는 게 저는 가격이었습니다. 뭐 아무리 좋아도 가, 가격이 비싸면은 물건값이 비싸면은 뭐 보지도 않았어요. 저 그 저렴한 것 중에서 최선의 답을 선택했습니다. 지금도 그런 어, 습관이 있어가지고 아 가격은 나는 오늘은 한 십만 원 미만으로 일본 가가지고도 내가 한 칠, 팔만 원짜리 신발을 그 중에 최고 좋은 건 내가 한번 선택해 보겠다 해가지고 그래도 신발이 있더라고. 칠, 칠만 원짜리 신발 좋은 거. 근데 중요한 건 내 발문수가 이백육십인데 이백칠십오 그 신발만 있더라고. 그 중간 그 내 맞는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못 샀어요. 지금도 안타깝습니다. 오늘 저녁도 먹고 내일은 한번 또 아침에 또 네 시에 일어나 가지고 한번 좀 파이팅하는 질주도 하고 조금 스피드적인 훈련을 좀 해보겠습니다. 그럼 파이팅!